테라헤르츠파란 1초에 1조 번 진동하는 전자기파의 파장대를 의미합니다. 전파와 광파의 성질을 함께 지니고 있어 투과력이 강하면서도 인체에 해를 입히지 않아 의료, 미용, 보안, 통신, 우주 등 여러 산업 분야에서 각광받는 소위 꿈의 주파수로 불립니다. 1970년대 미우주항공국 나사가 처음 발견하여 2004년에는 MIT가 선정한 10대 신기술, 2005년에는 일본이 선정한 10대 근간기술에 포함되기도 하였으며 현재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활발하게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테라헤르츠파의 영역 중에서도 특히 32에서 38테라헤르츠 주파수대의 파장은 인체의 가장 유효한 육성 광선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그렇다면 테라헤르츠파의 특성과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몇 가지 실험을 통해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혈류 촉진. 스기 다카오 박사는 혈류는 좋게 하는 것이 건강의 기본이라고 하였으며 혈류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테라헤르츠파는 인체를 구성하는 분자와 물의 결합을 분리해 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또한 적혈구의 끈적한 상태를 분리하고 정상화된 적혈구가 되도록 합니다. 효소와 영양소의 효율을 좋게 하여 세포와 조직, 신체 기관에 잘 운반되도록 합니다. 이 사진은 테라헤르츠파가 투입된 제품을 착용하고 난 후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적혈구의 사진입니다. 테라헤르츠파는 큰 물의 클러스터를 따로따로 흩어지게 하여 작은 물로 변환하는 성질을 가지는데, 물이 활성화한다는 것은 90%가 물인 혈액도 활성화한다는 의미입니다. 그 결과 모세혈관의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고 전신의 세포를 활성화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혈액을 부드러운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통증 완화. 건강세포가 가진 본래의 파장과 테라헤르츠파가 공진작용을 일으킴으로써 딱딱해진 환부의 세포와 근육 조직이 부드러워지고 혈관과 신경의 압박을 경감되게 합니다. 그래서 혈류와 신경의 흐름이 원활하게 되고 통증이 완화됩니다. 세 번째, 체온 상승. 테라헤르츠파는 신체의 심부까지 확실히 따뜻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디톡스, 다이어트. 물 분자의 수소결합이 분리되어 닫혀있던 유해물질을 체외로 배출합니다. 다섯 번째, 산화, 환원. 앞서 단어의 뜻을 말씀드리면 산화한다는 것은 녹슬고, 썩고, 노화된다는 뜻이며 환원은 원래의 상태로 되돌리는 일이라는 뜻으로, 즉 노화의 방지가 기대됩니다. 실험을 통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실험은 테라헤르츠파를 투입한 시트와 평범한 A4 용지 위에 각각 감귤을 하나씩 올려놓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 부패하는 정도를 육안으로 확인하는 아주 간단한 실험입니다. 90일 경과 후 테라헤르츠파를 투입한 시트 위에 감귤은 신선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A4 용지 위에 올린 감귤은 완전히 부패되어 속에서부터 곰팡이가 피어 있습니다. 테라헤르츠파를 투입한 시트지 위에 감귤의 껍질을 벗겨보면 내부 또한 수분이 약간 마른 것을 제외하면 섭취해도 좋을 만큼 멀쩡한 상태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두 개의 컵에 수돗물을 담고 한쪽 컵에만 테라헤르츠파를 투입한 테이프를 감아 놓습니다. 이제 이 두 개의 컵에 실제로 못을 집어넣고 이틀 동안 녹이 스는 정도의 차이를 육안으로 확인해 봅니다. 테이프를 감은 쪽의 못은 거의 녹이 슬지 않은 반면 일반 수돗물은 이미 녹물이 나오기 시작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안티에이징. 앞선 실험을 통해 테라헤르츠파는 신체에 해를 미친다고 알려져 있는 활성산소를 제거함으로써, 즉 안티에이징에도 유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테라헤르츠파는 젊음과 활력의 척도이며 앞선 특징과 실험을 알아보면서 결과적으로 테라헤르츠파에 노출되면 인체의 자연 치유력이 향상되고 면역력이 증가하며 세포가 젊고 건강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테라헤르츠파가 생체의 대사, 성장, 육성의 필수적인 육성 광선이라고 표현한 것은 바로 이런 특성에 기인하기 때문입니다. 테라헤르츠파의 효과는 또한 이러한 장점을 가진 테라헤르츠파에 응용할 수 있는 분야가 다양합니다. 테라헤르츠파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발전 가능성이 있는 에너지로 기대되고 있습니다.